정국이 위트 있고 센스 넘치는 입담으로 글로벌 팬심을 홀렸다. 정국은 사월 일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기능을 통해 팬들과 문답을 주고받으며 밸런스 게임을 진행했다. 이날 정국은 미국에서 코로나 격리 중에 너무 덥고 심심한 근황을 알렸다. 정국은 밸런스 게임을 합시다. 질문 좀 던져주세요. 심심해라고 말하며 밸런스 게임을 제안했고 팬들과 즐거운 시간을 가졌다. 정국은 공포 영화 vs 로맨틱 영화에서 로맨틱, 댄스 vs 노래에서는 노래, 여름 vs 겨울에서 겨울, 단풍 vs 벚꽃에서 벚꽃 등 다양한 물음에 답했다. 또 정국은 초능력이 생긴다면 눈물이 다이아로 변함 vs 소변이 금으로 변함이라는 질문에 이건 무조건 눈물이 다이아로 변함이지, 기쁨의 눈물을 흘리면 되는 것이잖아, 맨날 울겠다 이거, 물 마시면서 맨날 울어야지, 사내 맞선 vs 스물다섯 스물하나에 사내 다섯 맞선하나 라고 재치 있는 답변을 했다. 정국은 최근 화제가 되고 있는 깻잎 논쟁을 언급하며 아미가 다른 아이돌 깻잎 떼주기 vs 다른 아이돌이 아미 깻잎 떼주기라고 물었다. 이에 정국은 그냥 깻잎을 먹지 말자. 응, 이라고 단호하게 답하며 남다른 유머 감각을 보여줬다. 또한 다시 태어나면 방탄소년단 으로 살아보기 vs 아미로 살아보기에 대해서는 이건 답이 정해져 있다. 내가 다시 태어나도 방탄소년단으로 태어나야 여러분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방탄소년단으로 다시 살다 웃고 말해 팬들에게서 감동을 자아냈다. 점. 정국은 음식에 대한 큐 앤 에이에 신중하게 답하는 남다른 주관도 나타냈다. 정국은 소주보단 맥주, 피자보다는 바나 나 우유, 비빔밥보단 김밥, 갈비보다는 삼겹살, 어묵보다는 떡볶이, 하루 동안 잠자기 vs 하루 동안 먹기, 살안찜에서는 세상에 얼마나 맛있는 게 많은데. 라며 하루 동안 먹기를 선택하는 등 먹장다운 답변을 했다. 더불어 춤과 노래 질문에는 요즘에는 솔직히 노래 부르는 것보다 춤추는 게 더 재밌는데 그래도 전체적으로
로 봤을 때는 노래인 것 같.
라고 설명했다. 팬들은 위트 센스 재치 다 가졌어 우 거기에 목소리까지 너무 좋다 정국이 인스타 무물 무한 반복각 정국이 무. 물 너무 센스있고 설레고 멋있음 정국이 인스타 무물 우우새삼 또 정국이 매력에 반함 정국이 인간미 폴폴 솔직하고 귀엽다 깻잎 먹지마 키키전 정국 솔로몬이 있다.
로 없네 정국아 밸런스 게임 꿀잼 왜케 귀엽고 사랑.
스럽지우 정국 오빠 무물 총 팔 분 십오 초 야키키키레 전드다 등 다채로운 반응을 나타냈다.
한편 정국의 인스타그램은 삼천육백십팔만 팔로워를 나타내며 글로벌 슈퍼 스타 인기를 보여줬다.